태양광을 보시면 기존에 있는 거를 다 제거하고 제가 뜯어서 개조했던 모습이 보입니다. 개조해서 선을 이렇게 뺐는데 하나의 선이 이렇게 굵습니다. 이게 4개가 모였을 때는 35스키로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다 처음부터 배선을 개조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스텐을 절곡을 해서 이렇게 딱 대가지고 위에다가 물이 새지 않도록 작업하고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절곡해서 붙이려고 해놓은 모습이 보입니다. 태양광을 막는 건데요. 보시면 스텐입니다. 스텐. 옆에 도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철이나 알루미늄이 아니기 때문에 변형도 없고 녹이 슬지가 않습니다. 스텐을 놓고 이렇게 하고, 옆에 대는 것도 보시면 스텐입니다. 스텐. 스텐에다가 칠을 하죠. 스텐 재질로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각간은 저희들은 아연 각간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녹슬지 않는 차체에 작업할 때도 봤지만 다 아연 각간을 사용하고 있고, 에어서스 장착하기 전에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업 중인 삼부레져칸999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자를 다 탈거했다가 다시 장착을 했습니다. 차량 등급은 프레스티지고요. 장착이 됐고, 지금 이쪽 대시보드하고는 작업 중이라 다 뜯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에어서스가 아직 올리면 작동이 안 되죠. 스위치만 넣고 아직 작업이 중이라 장착 전이고 데칼을 안 돼 있고, SOG와 고정변기는 장착이 돼 있고 데칼이 아직 안 돼 있습니다. 환풍기가 달려 있고요. 주유구 달려 있고 한전충전 환풍구가 달려 있습니다. 문은 중짜 문으로 이렇게 매립 수납함이 달려 있고, 전기선이 아직 연결이 안 됐기 때문에 불이 들어오지 않아서 좀 어둡습니다. 실내에 있고, 여기에 간단하게 손을 씻을 수 있도록 하는 거 아직 물이 안 들어있죠. 되어 있고, 스위치는 있지만 전기가 안 되기 때문에 작동이 안 됩니다. 코드가 장착되어 있고 있습니다. 청수 주입구 장착되어 있고, 에어라인 장착되어 있고, 12V USB 220V 스위치 장착되어 있고, 야외 샤워기 장착되어 있고, 아직 휴지통은 장착되기 전입니다. 전 모습입니다. 어닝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단 왼쪽에 신발장을 보시면 달리는데 안에 들어갈 때 중단해야 되는 게 아직 안 장착되어 있어 지금 속으로 들어가죠. 아직 덜 달려 있고, 스텐 정옥에도 마감이 안 되어 있습니다. 이 요트 장판은 임시로 오염 방지를 해서 막아 놓은 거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어떻게 했는지 바닥 난방을 한번 뜯어보면 촘촘하게 깔려 있죠. 촘촘하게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촘촘하게 전체를 깔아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기가 안 들어서 이 불을 제가 켜놓은 겁니다. 바닥이 촘촘하게 깔려 있고요. 테이블 자리에 이렇게 스텐으로 절곡을 해서 완전히 매립해서 탄탄하게 처리했습니다. 이 위에 철판을 깔기 때문에 바닥이 촘촘하게 깔렸고, 선을 빼놓고 아직 이쪽에 보일러는 장착 안 돼 있고, 선은 검은색으로 굉장히 두껍죠. 그리고 중간에 이음매가 없어요. 그러니까 변형도 없고, 투명 실리콘 바닥재보다는 이게 훨씬 튼튼하고 강합니다. 이렇게 자립적이고 정치장치가 달려있고, 밑에 바닥 환기구멍 지금 뚫린 상태입니다. 마감은 안 돼 있고요.
창문 물통은 안착되기 전에 이렇게 자리만 잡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불을 제가 이동해야 되는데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은 장착되어 있고 가구가 이렇게 되어 있고 창문에는 커튼이 장착이 안 되어 있죠. 이 전기 배선이 지금 스위치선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물주입기라든가 각종 저게 자리를 잡고 아직 마감 작업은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기가 지금 적산기하고 달려있지만 배터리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작동이 안 된 상태입니다. 여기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에 보시면 이렇게 팬들하고 소켓가 들어가 있고 연결되어 있는데 전기는 아직 작업이 안 돼 있고, 이쪽에 TV 장착 자리도 지금 TV는 장착이 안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아직 일체형 세면대가 장착되기 전이고요. 고정변기 돼 있고 환풍구도 지금 마감이라든가 창문 전기 위에 또 마감이 지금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잠깐 보시면 제가 불을 들고 다니니까 좀 어두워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요트 바닥재를 하기 전에 임시로 얹어 놓은 거고요. 한번 얼마나 깔렸는지, 촘촘히 깔렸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바닥이 벙커에 이렇게 촘촘히 깔려 있습니다. 밑에 고정대에 피스도 다 박아놨고 실리콘도 쳤고 고정하고 완전히 안정 장착하도록 짱짱하게 이렇게 이후에 철판이 깔리기 때문에 엄청나게 꼼꼼하게 장착된 게 보일 겁니다. 여기도 지금 뭐 마감 실리콘이라든가 마무리는 안 돼 있고 지금 이렇게 작업 중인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불을 들고 다니니까 좀 카메라가 흔들리는데요. 불 때문에 그래요. 제가 핸드폰이라 짐벌도 없고 쓰질 않습니다, 저는. 자, 보이시나요? 자, <clears throat> 서랍장 밑에 수납 공간들 작업 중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아직 전자레인지가 안 들어갔고요. 여기 MPPT가 지금 아직 들어가기 전입니다. 출입문에 모기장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창은 보시면 아직 청소 안 됐는데 때려도 안 깨지죠. 그렇게 짱짱하게 되어 있고, 각종 저기 타공판이나 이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지금 되지는 못하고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마무리 작업은 안 돼 있고요. 마감재도 지금 작업 중인 거를 보여드리고 있고, 여기는 아직 전등이 달리지 않았죠. 불이 자꾸 이동하기가 힘드네. 이렇게 맥스팬 이렇게 작업 중인 거를 제가 영상으로 담아서 보여드린 겁니다. 여기 배터리실입니다. 배터리실 보시면 이렇게 아직 배터리는 안 들어가 있고 작업 전입니다. 의자 뒤에 공간도 지금 마감이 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 중인 모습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짜리 생수병이 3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생수가 여기 아까 3개 넣었다가 뺐는데 여기 3개 저기 하면은 생수가 7병이 들어가죠. 앞에 정확히 5개가 들어가면 약간 벅차고요. 딱 4개가 들어갑니다. 요 밑에도 생수병이 정확히 4개가 들어갑니다. 전자레인지 옆에 여기도 생수가 6개가 들어가는 공간이 있다. 그래서 옆으로 4개. 그래도 공간이 들어. 생수병 20개가 들어가도 남습니다. 2리터짜리.
이렇게 요트 바닥재는 뒤에 이렇게 천처럼 돼 있고 이게 굉장히 단단하고 가격이 매우 비쌉니다. 이게 오리지널 요트 바닥재고요. 우측에 있는 것은 무늬가 요트 바닥재지 일반 장판입니다. 보십시오. 일반 장판입니다. 원조 개발자 김병도는 짝퉁을 쓰지 않습니다. 삼부레져칸은 이렇게 목형이 있습니다. 이 목형에다가 FRP를 찍을 때도 진공 성형 방식으로 고압축으로 인장 강도가 매우 강한 좋은 FRP를 찍어내기 때문에 명품 캠핑카가 되는 겁니다. 이 목형을 갖고 있지 않으면서 캠핑카를 만들면서 본인이 원조라고 하면 안 되겠죠. 원조는 이 목형이 있어야만이 가능합니다. 삼부 캠핑카와 이사 캠핑카를 제외하고 짝퉁 캠핑카들이, 벙커 큰 캠핑카들이 왜 벙커가 다 깨질까? 이유가 있습니다. 기술력, 자재, 노하우, 그것 없이 뺏겼기 때문에 모두 벙커가 깨어지고 있습니다. 기존 차들을 보십시오. 벙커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확인하십시오. 차를 지탱하는 판넬입니다. 외부의 이사 캠핑카와 삼부 캠핑카는 공통점이 공기층이 있고 합판이 붙어 있고 GRP입니다. 지금 짝퉁 캠핑카들 공기층이 있는 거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GRP를 썼는지 알루미늄 판넬을 썼는지 뭐를 썼든지 간에 저렇게 단열이 뛰어난 공기층까지 단단하게 만드는 것이 김병도가 만드는 차입니다. 예, 왜 지나가자, 얹어. 자, 오케이, 지나가세요.
제이모빌 아우루스
지나가세요. 자, 얹혀 있어요?
4인차 FRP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세요. 후진. 자, 이렇게 때리면 이렇게 새 거는 아직 기스 하나 없어요. 이 번호를 띄우면 새 거는 기스 하나 없어요. 이렇게 약한데 이게 FRP입니까? 플라스틱입니까? 이렇게 놓으니까 결로가 생기겠죠. 벙커도 똑같습니다.
널 보고 싶어 물이 흘렀어. 아무 의미 없단 걸 알지만 너 홀로 깊은 밤을 보내게 될 때면
20초 경과. 30초 경과.
떠올려줄래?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늘 여기에 널 기다려 기다려.
40초 경과.
누군가 너를 떠나갈까봐 불안해질 때면 내가 있단 걸 잊지 말아요.
50초 경과.
항상 넌 눈치를 보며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 맞춰주고 있어.
60초 경과.
누군가 너를 미워해. 대체 왜? 누군가 또 너를 사랑해.
70초 경과 후에도 불이 안 붙습니다.
알잖아, 사랑만 받고 살 수 없는 걸.
기판에는 불이 붙지 않았습니다.
혹 누가 널 욕해.
그래서 뒤에 활처럼 탁 휘어져 있죠.
내가 가서 때려줄게.
저렇게 차이 나는 저게 3부 특별판 판스톤입니다.
불안하고 지칠 때면 떠올려줄래?
저거를 넣어야 신창압이나 모든 것을 역할을 하는데, 에어서스 작업할 때 저것도 함께 작업을 했습니다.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켜고 불을 다 켜도 전혀 떨림이 없고, 그만큼 인덕션도 다운이 안 되죠. 인덕션도 잘 환기되게 매립을 잘 했다는 얘기고, 두 번째 커피포트. 자, 전자레인지 끝났다고 소리가 우네요. 다시 더 눌러요. 자, 그러면 커피포트면, 자, 커피포트 끓고 있죠. 이렇게 돌아간다는 얘기는 불도 안 떨리고 흔들림도 없다는 얘기는 전기가 안정적이라는 얘기고, 보통 펌프를 켜면 뜬다는데 펌프 켜서 이 상태에서 물을 틀고 있습니다. 자, 물을 틀고 있는데도 전혀 불이 흔들림이 없죠. 이것이 김병도표 최강전기입니다. 배터리가 그만큼 성능이 좋다는 얘기고, 배선도 잘 했다는 얘기고, 인버터 성능도 좋다는 얘기고, 전기가 성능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좌측이 일반 캠핑카 회사에 들어가는 물통입니다. 보시면 올라갈 수 없도록 꿀렁꿀렁거려서 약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당연히 향기 물통도 안 되고 약합니다. 삼부레저 칸에 들어가는 물통은 향기 물통이고, 스텐보다도 비싸고 국산이고 올라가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굴러도 됩니다. 굉장히 단단하고 튼튼한데 이 물통은 밟을 수도 없고 올라갈 수도 없고 터집니다.
사람이 먹는 청수통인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김병도는 명품이 아니면 만들지가 않습니다.